초소에서 군인들이 잠을 자고 있었다. 갑자기 한 군인이 벌떡 일어나더니 몽둥이를 들고 몽유병처럼 돌아다니며 자고 있던 군인들의 머리를 통통 두드려댔다. 몇몇 군인들이 눈살을 찌푸리며 일어났다.
아, 졸려 죽겠네. 뭐야? 야, 정신 차려! 대체 자다가 왜 그러는 거냐?
정신을 차린 남자는 말했다.
꿈에서 어떤 수박밭에 들어갔는데 다 안 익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수박이 잘 익었더라고요.
남자가 두드렸던 것은 수박이 아니라 자고 있던 군인들의 머리였다. 즉, 그가 마지막에 수박인 줄 알고 쪼개버린 것은 한 군인의 머리였다. 한 정신병원에서 일어났던 일이다. 사이코패스 환자가 입원한 지 한 달 뒤에 어린 환자가 입원했다. 그 아이는 불의의 사고로 다리를 절단한 장애인이었다. 그들은 금세 친해졌고 서로의 덕분인지 증세가 점점 나아지고 있었다. 반사회적 인격장애, 사이코패스인 그녀가 곧 퇴원이 가능할 거라는 진단을 내렸다. 그러던 어느 날 병실이 답답하다며 둘은 산책하러 나가길 원했다. 의사는 그들의 바람대로 외출을 허가해 주었고 둘은 휠체어를 끌고 병원 뒤에 있는 야트막한 산으로 향했다. 물가 옆을 지나고 있을 때였다. 하필 그녀가 끌던 휠체어에 돌이 걸리는 바람에 아이가 물속으로 빠져버리고 말았다. 그녀는 한치의 망설임 없이 물에 뛰어들어 아이를 구해냈고 둘은 흠뻑 젖은 채 병원으로 돌아왔다. 그녀가 사람을 구했다. 이제 더는 사이코패스가 아니라 위험에 빠진 사람을 구할 줄 아는 정상적인 사고를 지녔다는 증거였다. 의사는 그 일에 대해 전해 듣고서 감탄하며 당장 간호사에게 퇴원 지시를 내렸다. 의사는 그녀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기 위해 발걸음을 서둘렀다. 그런데 휠체어는 텅 비어있고 장애인은 밧줄에 목이 매달린 채 시계추처럼 흔들리고 있었다. 그녀가 뒤를 돌아보며 입을 열었다. 젖어서 말리려고요. 충격적인 말을 내뱉은 그녀는 입이 찢어져라 웃었다.
텔레비전에 사이코패스가 나왔다. 나는 너무 무서워서 다리가 후들거렸다. 선생님이 나한테 사이코패스는 사람이 죽어도 안 운다고 했다. 진짜일까? 우리 가족이 사이코패스면 어쩌지? 선생님 말이 생각났다. 동생이 죽었다. 엄마가 운다. 아빠가 운다. 나는 웃는다.
우리 가족은 안전하다. 행복한 우리 가족.
주인공은 사이코패스 테스트를 하기 위해 동생을 죽이기로 했다. 그 결과 엄마 아빠는 울고 계셨지만 주인공만은 울지 않고 웃고 있었다. 즉, 주인공이 사이코패스였다.